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다같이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지금 현재 시간 음봉이 나와주고 있다. 음봉, 음봉은 뭐다? 아침에 상승했는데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려오고 있다. 어제도 제가 다 전략 드렸다. 뭐라고? 아침에 시가가 상당히 중요하고 내일 바로 뭐다? 저는 매도할 거다라고 다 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다들 이런 말을 하네요. 저 죽어도 안 판대요. 죽어도 안 판대. 본인들은 매수를 하겠대. 왜 이래 청개구리 같이 하지? 매도해야 된다라고 다 어제 다 알려줬는데 매도하는 거 아쉬워하지 마라. 왜 매도하면 전략 나온다라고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첫 번째, 싸게 싸게 재매수할 수 있다. 두 번째 뭐다? 현금이 생겨서 이 현금은 기회다. 이 기회 딴 데 가서 또 수익내면 된다라는 건데 왜 이렇게 선택을 전략을, 그죠? 계속 전략 드렸잖아요. 제가 계속 여기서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아우 숨도 차네요. 그만큼 도대체 몇 번씩 팔고 사고를 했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어떻게 됐다. 결국은 오늘도 어제도 전략 다 드렸다시피 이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 저항 라인으로서 상당히 중요하다. 시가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자, 어제 전략 드렸던 영상 한번 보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십이월 십일, 네, 어제 전략 드렸던 영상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간에서 약 한 십사만 삼천 원 올랐다. 그럼 내일 십오만 원까지 단숨에 돌파를 했다면은 시가가 상당히 중요하다. 내일 십오만 원 이상, 십오만 원 이상에서 출발했다 그러면은 십오만 원을 지켜내면서 더 갈 확률이 크다라는 거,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내일 십오만 원 밑으로 십사만 원 전후에서 출발하면은 십오만 원 올라오면은 뭐다? 십오만 원이 저항이다라는 거예요. 또. 자, 그죠? 지금 현재 상당히 중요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가가 상당히 중요하다. 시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십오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십오만 원 외에 지난 고점들, 지난 고점들 올라오면은 저항이기 때문에 십오만 원 이상 출발일 경우에는 어떻게 지지하고 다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전략. 만약에 십오만 원 이하로 출발했으면 예를 들어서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뭐 이천 원 이 정도 출발하면은 십오만 원 올라오면은 어떻게 된다? 십오만 원이 저항이다라는 거예요. 십오만 원이. 그죠? 이 십오만 원. 그래서 어떻게 전략 아침에 또 오늘 드렸는데 아침부터 저는 매도 전략을 드렸다. 어떤 매도? 자, 문자 발송됐던 내용 한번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아침에도 정확하게 이렇게 문자 매도 전략을 드렸습니다. 얼마에? 오늘 월요일이다. 월요일날, 그죠? 십사만 오천 원에서 십오만 원 이렇게 전략을 드렸다. 아침에 흐름 보니까 이게 십오만 원 이상 출발을 못할 것으로 봤기 때문에 일단은 십오만 원이 그러면 저항이니까 십오만 원 라인에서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십사만 오천 원에서 십오만 원의 절반은 매도 수익 실현하자라고 걸어두라고 미리미리 주문을 넣어둬라. 그리고 눌러주면 어떻게 재공략을 하겠다라고 이와 같은 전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다 다른 종목들 오늘 대상홀딩스, 덕성우선주 이거 최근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총선 관련 종목들인데 공략을 다시 드렸다. 왜? 매도하면 현금 생긴다. 현금 생기면 딴 데 가서 또 놀면 된다. 딴 데 가서. 이렇게 다른 종목도 드렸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또다시 에코프로머티 다시 사자라고 이렇게 전략을 드렸다. 아침에 급하게 급하게 몇 시? 아홉 시 십이 분에 재매수 또 공략합니다. 라고 이렇게 다 전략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 문자로 다 전략을 드렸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오늘 흐름이 어땠는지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오늘 아이고 지금 뭐야 말씀드린 순간에 좀 올라와 있네요. 자, 오늘 아침에만 해도 주가가 어떻게 십사만 오천 원이 고점이었다라는 거 조금 뭐 아쉬운 감은 있는데 그래서 매도가 좀 안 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십사만 오천 원부터 해서 십오만 원까지 매도를 걸어두다 보니까 이 세력들이 어떻게 일부러 안 올렸다, 일부러 안 팔리게 하려고 결국은 십사만 오천 원을 고점으로 해서 흘러내렸다. 내려오니까 제가 다시 재매수를 하자라고 전략은 드렸는데 일단은 뭐 매도하신 분은 다시 샀을 거고, 근데 매도가 좀 안 된 가능성이 커서 조금 다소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래도 뭐다, 전략이라는 것은 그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 이미 저는 전략을 어제 다 드렸고 어제 드렸던 전략 그대로다. 십오만 원, 그죠? 십오만 원의 라인 저항으로 해서 올라탔으면은 박, 지지받고 올라갈 수가 있을 거고, 밑에서 출발했으면 올라오면 얻어맞으니까 여기서 밑에서 출발하려고 하니까 저는 매도 전략 이렇게 계획대로 한 거다라는 거. 그래서 결국은 내려오고 다시 사자라고. 근데 지금 오후에 되니까 어떻게 주가가 또 갑자기 올라온다. 갑자기 올라와. 이렇게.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뭐다? 이 십삼만 팔천 원, 십사만 원 이 라인을 오늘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매수세 움직임이 좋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 지난 금요일 날에도 비슷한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지난 금요일 날에도 어떻게 주가가 올려놓고 안 빠졌다. 올려놓고 십삼만 원 라인에서 계속 세워두고 매물 소화하고 다시 이와 같은 흐름. 결국 이 검은색 선, 제가 중요하게 보는 선, 이 선을 안 깨야 되는데 오늘도 지금 안 깨고 있다. 계속해서. 그죠? 이 검은색 선을 지켜내잖아요. 그죠? 안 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세가 아직까지 살아있다. 지금 현재 십사만 원이 상당히 중요한 라인, 십사만 원, 그죠? 아침에 팔았으면 판 거보다 더 싸게 사면 되는 거다라는 거. 저는 항상 대응, 대응 전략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작정 들고 간다? 절대 무작정 들고 간다고 저는 한 적이 없다. 무작정 들고 가고 싶지도 않고, 왜? 대응을 할 줄 아는데 대응을 할 줄 모르니까는 그냥 무작정 들고 가겠다라는 거지. 대응을 할 줄 알면 해야지. 왜 안 해? 안 그렇습니까? 대응을 해서 얼마나 큰 수익을 냈습니까? 우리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너무나도 많이. 이번에도 고점에 잘 팔고 다시 최저점에 샀잖아요. 이날 우리 십일만 원에, 그죠? 이날 최저점에 문자 역시 다 보내드렸죠. 자, 언제 십이월 칠일 날 문자 다 보내드렸잖아요. 그죠? 십이월 칠일 십일만 원, 십일만 삼천 원 요 라인에, 그죠? 그때가 정확하게 최저점 쏟아질 때, 다들 걱정할 때 이 구간에 매수 전략을 다 드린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매수 전략 다 잡아드렸고, 이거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신청하세요. 매수에 대한 전략, 매도에 대한 전략 문자로 다 알려드린다. 문자로, 그죠? 상단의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 에코라고, 에코 두 글자 요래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 구간에 매수해서 또 오늘도 또, 그죠? 십삼일 날, 아니, 십삼일이 아니죠. 십삼만 원 올라올 때 추가한 거 팔고 또 오늘도 또 절반 또 팔고 내려오니까 또 다시 사고, 이렇게 전략을 계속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응. 대응을 하는 이유는 뭐다? 수익을 더 크게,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솔직히 이렇게 사고 팔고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은 거 알잖아요. 근데 못하니까 안 하는 거지. 알려줘도 안 하는데 뭐 어떡, 뭐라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아무튼 간에 매수 매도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고 있고, 어차피 종목은 다시 가긴 간다. 고점 뚫고 가기 때문에 사고 팔고 하면은 수익도 극대화가 되고 뭐가 된다? 수량. 수량도 더 늘릴 수가 있다. 아시겠죠? 수량도 더 늘리기. 그죠? 요러한 전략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략을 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뭐다? 팔고 더 갈까봐 아쉬워서 못 판다. 에헤, 다른 데 가서 수익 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다른 데 어디? 오늘도 뭐 줬다? 오늘도 오늘도 아침에 공략 드렸던 종목 보세요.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팔고 다른 거 대상홀딩스 우선주랑 덕성 우선주 이렇게 아홉 시 이 분에, 그죠? 얼마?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그리고 만 구천칠백 원, 이만 원 이 라인에 다 사자라고 했다. 근데 어떻게 됐다? 대상홀딩스 자, 지금 주가는 다시 매수가 근처로 내려왔지만 아침에 보세요. 아침에 이 구간에서 공략이 돼서 순식간에 얼마? 십 퍼센트다, 십 퍼센트. 순식간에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었다라는 거. 덕성 우선주 보세요. 덕성 우선주 지금 계속 급등이다. 지금도 이십 퍼센트 정도. 아침에 얼마 이만 원 라인에서, 그죠? 이 구간에 공략을 해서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나 큰 수익을 안겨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다른 데 가서 수익 낼 수 있다. 수익 내고 다시 어떻게 컴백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오늘 지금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다. 근데 오 퍼센트 지금 왔다 갔다 큰 움직임도 없는데 이미 딴 데 가서 딴 데서 십 퍼센트 먹고 컴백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좋다 안 좋다? 더 좋잖아요, 솔직히. 그죠? 이렇게 다 전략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문자 아시겠죠? 문자 보셨던 그대로 이렇게 오공칠삼에 칠사구일 에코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전략 다 드리고 있고, 뭐 다양하게 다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문자 이렇게 오늘 것만 일단 살펴봤고, 뭐 어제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렇게 문자로 전략 다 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다시 한번 고-, 고점 십오만 원의 저항 라인 조금 역시 뚫지를 못하네요. 그리고 오늘 경고가 있죠. 경고 해제. 이 경고 해제 이슈 일단은 종가가 얼마에 끝나야 된다? 십삼만 칠천오백 원 이하로 종가가 끝이 나요. 어떻게? 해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지금 현재 가격 십사만 원 전후해서 아마 조금 끝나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오늘 종가 예를 들어서 십사만 삼천 원으로 종료가 됐다. 그러면 십삼만 칠천오백 원 이하가 아니니까 해제가 안 된다. 그죠? 저는 오늘은 해제가 안 되고 내일쯤, 내일쯤 아마 해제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결국은 오늘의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내일 또 마이너스가 될지 이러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서 제가 또 전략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뭐 현재 흐름 상당히 양호하다라는 거, 우리 십삼만 팔천 원, 십사만 원 이 가격에 매수 가능하다라고 드렸던 가격 잘 지켜내고 있고, 오후에 상승 시도하다가 다시 또 주춤하는데 현재 눌러주면은 눌림 줄 때 아시겠죠? 여전히 이 눌림 공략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전략 상단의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 이쪽으로 에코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체크하면서 지금처럼 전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